이곳은 태백시 도시재생지원센터입니다. 옛 명성을 잃고 낙후된 도심의 기능을 깨우고 골목골목에 활력을 채우는 특별한 변화, 태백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이끌고 있는 곳이죠. 그중 대표적 탄광마을 장성동의 도시재생을 위한 회의가 한창입니다.
네, 장성 탄탄마을 뉴딜 사업은 뉴딜 사업 유형 중 주거지 지원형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이 사업이 진행되는 지역은 우리나라 근대화의 상징인 탄광 마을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탄광 마을에 따뜻한 주거복지 재생을 위해서 사람들이 살기 좋은 마을로 만들고, 그리고 오래된 빈집이나 이런 것들을 철거하여서 안전한 마을로 만드는 그러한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마을관리협동조합 설립 교육이 있는 날입니다. 도시재생을 위한 움직임에 첫걸음을 내딛는 건데요.
계속 그 개발되거나 발전되는 부분들이 계속 옮겨 다니기도 하죠.
여기에 모인 사람들은 장성동에 터를 잡고 살아가는 지역민들과 도시재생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시민들입니다.
옮겨 다니고 그 이전에 조금 개발됐던 지역들이 비어버리고.
네, 우리가 그 마을관리협동조합 설립 준비하면서 그 사전에 이제 교육 과정으로 저희가 기획을 했고요. 저희가 이제 기초과정, 심화과정으로 이렇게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기초과정 이제 첫 시간 이제 교육을 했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아무래도 이제 첫 시간이다 보니까 우리 이제 마을관리 사업에 대한 좀 사례, 그리고 이제 이 협동조합의 좀 개념적 의미, 좀 이런 것들을 좀 포괄적으로 좀 이해하는 그런 시간으로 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이런 빙고 게임 뭐 이런 걸로 이제 좀 통해서 좀 재미있게 우리 조직의 좀 목적을 좀 정의해보고 내가 좀 생각하는 마을관리 사업, 사회적 경제에 대해서 좀 정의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2020년도에 뭐가 터졌어요?
마을관리협동조합은 지역 주민들이 운영에 참여하는 시민 주도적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래서 더 어려워졌어요. 그리고 더 긴 다리가 많이 늘어났고 공간들이 많이 생겼죠.
앞으로 도시재생 사업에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참여하기 위해서 진지하게 교육에 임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는 요거 잘 적어놓으세요. 조합원 51명이 참여하고 계신 마을관리 협동조합.
다른 지역의 우수 사례들도 살펴보고요.
네, 저는 태백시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근무하고 있고 저희 마을관리협동조합 교육은 장성 탄탄마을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옆에서 지켜보고 같이 도와준 사람으로서 장성 탄탄마을 도시재생지원센터 분들과 강원도 사회적 협동조합 지원센터 분들도 많은 도움 많이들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교육생분들이 모두 다 적극적으로도 참여를 해주시지만 더 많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셔가지고 많이 배워가시고 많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마을관리 사업에 참여할 시민들이 직접 사업 계획도 작성해보고 컨설팅도 받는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능동적인 시민들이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더해 만들어가는 도시재생. 그렇기에 내일이 더욱 기대될 수밖에 없겠죠.
마을관리협동조합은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에게 우선권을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적인 사업들을 주민들이 자조조직으로서 관리하고 운영할 수 있게끔 지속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마을관리협동조합이고, 마을관리협동조합은 비영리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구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 자산이지만 지역 자산화 해갖고 주민들이 거기서 생산되는 소득이 있다고 한다면 그걸 마을로 다시 순환시켜 갖고 재순환시켜 갖고 지속하게 하는 게 마을관리협동조합이 만들어진 의미입니다.
이제는 작성한 사업 계획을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시간입니다. 마을관리 사업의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구체적인 방법을 제안하는 교육생들. 장성동 도시재생은 이곳에 근거지를 둔 지역민들의 의견을 토대로 진행되기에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사실 난해하죠. <laughs> 이게 이제 앞으로 이제 해야 될 일들, 뭐 저도 생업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이제 관심이 있어서 시작을 한 일이고 마을 동네와 나를 위해서라면 해야 되는 일인데 이제 어떻게 이제 고민하고 이런 부분 어느 정도 이제 좀 그게 눈에 보이기 시작은 했어요. 막연했던 부분들이. 예, 그러니까 그 교육을 통해서 약간의 방향성을 좀 읽은 것 같아요. 제가 할 수 있는.
폐광 이후 어둡고 조용했던 장성동은 이제 새로운 마을로 거듭나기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마을관리협동조합이 일으킬 긍정의 바람으로 장성동 도시재생 사업의 순항을 기대합니다.
이 마을관리협동조합 자체가 이제 지역에서 설립이 되는 거고, 지역의 주체들이 이제 그 사회적 협동조합의 주인이 돼야 되는 그 과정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과정들이 사실은 우리가 그러한 경험들이 이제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 과정이 이제 쉽게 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교육 과정이라든지 또 다른 뭐 우리가 다른 사업을 통해서라든지 그런 과정들을 좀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사업 계획을 좀 만들고 하긴 하지만 우리가 실제 사업 수행을 통해서 실제 경험과 우리의 노하우들을 좀 꾸준하게 좀 남겨가는 그런 과정들이 좀 중요할 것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